예, 오늘의 이 사태는 민주당은 이렇게 규정합니다. 이것은 여당 실세의 예산을 챙기기 위한 그러한 그 대국민 사기다. 이렇게 정확하게 규정을 합니다. 그리고 국회법 위반이다라는 부분도 강조를 합니다. 국회법 제팔십사 조 오 항에는 상임위에서 삭감된 예산을 살리거나 새로운 비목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상임위 승인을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분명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주승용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하지 않았음에도 더 이상의 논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정부가 이 예산을 일방적으로 계속, 계속 사업이라고 하는 논리를 들어서 이것을 반영한 것, 이것은 분명하게 여권 실세의 지역 예산을 챙기기 위해서 정부가 일방적으로 편을 들은 것이다 라는 생각을 저희는 분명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진상을 정확하게 규명해야 되고 그에 따라서 책임자의 처벌, 또 문제된 예산의 무효화, 또 때에 따라서는 전체 예산의 재의결까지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시각을 가지고 있고 현재 이런 문제를 가지고 양당의 원내대표가 논의 중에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